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 일 토요일 호랑이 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삼 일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장성의 카드가 나왔어요. 장성. 장성이라는 것은 내가, 어, 무감저술로 최고의 높은 자리에 올라왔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고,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지위가 높아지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취직시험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아, 금전 재물의 운은 내가 성공하는 운세이기 때문에 같이 따라 들어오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부부 연애 애정 연애에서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지만, 다만 너무 밀어붙이는, 어, 그런 작전은 조금, 어, 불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유하게, 에, 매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 에, 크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기운 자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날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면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어, 부드러운, 음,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 일 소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월천역의 카드가 나와서 월천역. 예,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살을 뜻하는데, 이 월천역은 어, 일은 많은데 그다지 소득이 크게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자신의 일에 열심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일은 열심히 하시되 어, 전반적으로다가, 어, 너무 다른 사람, 그, 다른 그 사람의 일에 신경 쓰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른 사람의 일을 도와줄, 도와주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너무 그 사람에게, 에, 시간을 할애한다면, 어, 시간만 허비하고 내 일을 못하는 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에, 조금 냉정하지만 좀 내 일에 집중하시는 게 좋겠고요. 금전 재물의 운도, 에, 내가 움직인 만큼은, 음, 어, 소득과 결, 결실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지만 더 크게 더 많은 어떤 그런 소득은 발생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욕심을 버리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은 내가 활동한 만큼 또 행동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에 내일에 집중하시고 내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 일 이제 호랑이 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복관의 카드가 있어요. 복관. 복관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마스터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삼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복관입니다. 복관이 임하니 복록이 창성하리라. 처음에는 평평하나 나중은 큰 부자가 되리라. 사방이 녹이 있으니 도처마다 재물이 생기게 되리라. 수하고 건강하니 오복이 구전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의 운은 망할 것이고요. 부부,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이렇게 두 대외가 검은머리 파뿔 될 때까지 잘 살았기 때문에 이보다 더 좋은 부부 연애 애정의 운은 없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쉬, 쉬시는 분들이든 또 활동하시는 분들이든 더욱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일 이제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시천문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시천문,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오늘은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하시는 분들이 더욱더 유리한 운세고요. 그 다음에 오늘 어, 어떤 거래라든지 어떤 소송 같은 거 있으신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사 좋은 결실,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또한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도 두 대외가 나란히 앉아있기 때문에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 나쁘지 않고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이런 날 관계 개선을 도모한다든지 프로포즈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보겠습니다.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아랫사람이 있다는 것은, 시종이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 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일 이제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왕극의 카드예요. 왕극. 왕극이라는 것은 어, 길복궁의 카드고, 어, 좋은 뜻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월 십삼일 어, 용띠의 오늘의 운세 왕극입니다. 사지의 왕극이 임하니 재물과 몸과 재물이 모두 왕하게 되리로다. 부귀가 겸전하니 일생 태평하리라. 한가히 좋은 집에 앉아서 자손의 영화를 누리게 되리라. 천의성이 내조하니 길한 경사가 거듭거듭 이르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시다시피 금전 재물의 운은 안 물어봐도 엄청나게 잘, 잘 먹고 잘 산다는 걸 딱 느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의 운 아주 그냥 뒤를 미는 아주 좋은 운세에 들어와 있고요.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 두 내외가 예, 딱 나란히 앉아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졌기 때문에 오늘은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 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어, 활동을 하시든, 어, 휴식을 하시든 간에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일 이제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일천기의 카드에서 일천기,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귀한 존재가 되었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삼단 모자를, 대감 모장을 쓰고 아랫사람을 거느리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 이거예요. 자, 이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힘이 있고 운세 자체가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더욱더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또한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은 운세고요. 또한 시험의 운도 좋기 때문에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연애정의 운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 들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사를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어떤 것이든지 간에 더욱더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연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연천문. 천문이라는 것은 에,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역시 오늘 시험, 시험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는 분들, 계약이라든지 소송에 있으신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오늘 학업하시는 분들 또한 어, 연구 논문 집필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금년 재물의 운, 내가 빨간 관복을 입고 부모님께 절을 하는 형국이고 내가 성공한, 성공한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금년 재물의 운 아주 좋고요. 부부 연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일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일천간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일천간, 천간이라는 것은 임금, 어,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능을 뜻하는 건데, 내가 임금으로부터 은혜를 입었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임금으로부터 교지를 받고 내가 움직이는 사람, 어, 사람이 운이 되기 때문에 오늘, 어, 취직시험, 모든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고요. 금년 재물의 운은 따라 들어오는 강력, 강력한 운세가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 오늘은 내가 어, 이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어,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너무 운세가 좋고 강할 때는 조금, 어, 부드럽게 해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아, 이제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원숭이띠 분들 오늘은 시천액에 들어왔네요. 자, 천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다가 원숭이띠 분들 건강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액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초가상간인데 그 초가상간도 안이 아니라 밖에 전부 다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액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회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너무 무리해서 움직이시는 것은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도 분실도 하는 사기라든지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요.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서도 액운이 들어오는 형국이라서 오늘은 사소한 일로 서로가 감정이 틀어져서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 있을 수 있게, 있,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상대방에게 좀 집중하시고 상대방을 좀 이해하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일 이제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망신의 카드에서 망신. 망신이라는 것은 이리도 망신이고 저리도 망신이고, 닭띠분들은 오늘 전반적으로 인간 구설 조심하셔야 돼요. 구설 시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옷을 벗고 나오는 귀신이 있다는 것은 이거는 색정에 대한 것이고요. 특히 망신수에 대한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오늘, 어, 자신의 말과 행동에서 더욱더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술을 먹, 그 주모, 주먹집의 주모가, 어, 나를 불러 세우는 것은 그다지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술을 먹고 술로 인해서 내가 실수할 수도 있고 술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형국이라서 이런 점들을 위해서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하시든 간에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나의 행동, 말과 행동에 대해서 조금 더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분들 오늘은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시비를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십삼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시천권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권. 천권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권세를 잡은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오늘은 나의 어떤 힘이 강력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강력한 운세 들어와 있고요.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 개띠분들 이루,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말을 탔다는 것은, 말을 탔다는 것은 내가 위세가 등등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론가 걸어간다는 것은 한 여유롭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급할 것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개띠분들 권세를 잡은 형국이고 내가 힘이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급할 것이 없고 아주 여유로운 하루가 될 수 있더라 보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도 나의 노력에 따라서 더 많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부부 연애적인 운도 좋은 결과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마지막이죠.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시천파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파, 천파라는 것은 모든 것이 깨어지는 건데 이 시천파는 처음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나, 어, 후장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 온 가족이 집안에 한, 한 곳에 다 모였다는 것은 좋은 결과가 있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분들 오늘 하루 어, 처음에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뭐 조금 잡음이 날 수 있지만 후장으로 갈수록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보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매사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분들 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어, 금전 재물의 운이 됐던 부부 연애정의 운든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좋은 결과 얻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일 토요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띠별 운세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어, 저 멀리 있는 집을, 어, 저 집이 좋구나, 저 집이 다 좀 허름하구나, 저 여자가 다 이쁘구나, 저 남자가 어? 못생겼구나, 이 정도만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개인의 운세에 빗대서 어, 매사를 판단하지 않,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